자, 풀어볼게요. 이거 다 쉬운데 너희 안 해보고. 선생님이 문제를 다 자세히 쓰진 않을게. 얘들아, 너 읽어봤다는 걸 가정하고 진행할게요. 잘 문제 읽어보세요. 간단하게 읊어주면 정사각형 ABCD가 있어. 선생님 한 변의 길이를 안 썼네. 한 변의 길이 얼마야? 1이야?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 있는데 C점이 여기 무리함수 위를 이렇게 움직여. 이 정사각형이 이렇게 이제 X축과 평행해 여기가 이렇게 쭉 따라 움직일 거 아니야. 그때 점 A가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해주자라는 거야. 그러면 이 정사각형이 여기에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으면 A라는 점은 여기 있겠지. 그래서 이 정사각형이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A라는 점이 이렇게 무리함수로 움직이는 거야. 괜찮아? 자, 그럼 끝났어. 이제 이 빨간색은 무리함수일 거야. 얘를 평행이동한 애겠지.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냥. 그래서 얘는 얘를 마이너스 1만큼, 1만큼, 여기가 1이고 여기도 1이니까. 그래서 A가 그린 도형은 Y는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는 1만큼 평행이동해주자. 그러면 이어서 이쁘게 정리해주면 끝나겠죠. 별거 아니에요. 잘 했으니까 알아야 돼. 괜찮아, 너는? 이해가? 이해가면 이해 간다는 표정을 해줘. <laughs> 이해 안 간다는 표정으로 이렇게 이러고 있지 말고. 이게 근데 이 선생님은 화자잖아. 말을 하는 사람이잖아. 근데 이 청자가 그런 반응을 보이면 화자가 당황해버려. 그래서 내가 막 꼬여버려. 뭔가 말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알면은 알겠다는, 근데 이제 모르는데 알겠다고 하지 마. 모르는데 막 이렇게 끄덕거리는 애들이 있어. 그러지 마. 그럼 오히려 속아버리니까. 선생님 속이지 마세요. 자, 해볼게. 어떤 뭐 가는데 A에서 B까지의 거리를 AB의 4분의 1만큼은, 뭐 여기 4분의 1만큼은 이 A 킬로미터 per hour로 움직이고 속력으로 이동하고 나머지 거리는 두 배 속력으로 이동할 때 평균 속력을 구해주래. 그러면 근데 문제 잘못 쓰면 얘기해줘 얘들아. 대충 써가지고. 여기를 L이라고 잡자 얘들아. 그리고 여기는 그러면 4분의 1 L이겠지. 그래서 이 거리만큼은 A 킬로미터 per hour로 움직이는 거야 얘들아. 그럼 너 이제 거속시죠? 거속시 기억나?
우리 초등학교 때인가 이렇게 가르치잖아. 거속시로, 무당벌레로 가르치잖아. 그래서 여기서 시간 위주로 해주는 게 좋은데, 그러면 이제 시간은 뭐야? 시간은 거리를 속력으로 나눈 게 시간이지, 얘들아. 그럼 내가 일단 이동 시간을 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얼마냐면 거리를 속력으로 나눈 거야. 단위 같은 것만 좀 조심해줘. 다 맞겠지? 자, 그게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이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의 일단 길이는 4분의 3L인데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이제 여기 두 배 속력으로 했으니까 이 두 배 속력 이퀄 뭐냐면 2A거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시간으로 나눠준 거야. 속력으로 나눠준 거야. 이게 지금 총 이동 시간이야. 이동 시간. 괜찮아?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근데 좀 정리를 해주면 4a분의 L 더하기 8a분의 3L 이고 정리해보면 8a분의 2배 하자. 5L이야. 자, 이게 A부터 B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이에요. A부터 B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그럼 A에서 B까지 평균 속력 물어봤으니까 평균 속력은 그럼 이제 속력은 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거지. 그래서 이동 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거다. 이동 시간으로. 8a분의 5L 이렇게 쓰고 L 약분해버리자. 그럼 이제 5분의 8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로 표현하세요 문제였겠죠. 자, 거속시 문제였어요. 중2 때 많이 하던 거죠. 다음 거 해볼게. 너희 내분점 공식 까먹은 사람 까먹을 수 있어. 기억이니까. 근데 다시 찾아보지 않는 걸 비난받는 거야. 내가 알려줬을 때 다시 외우지 않는 걸 비난받는 거야. 얘들아. 까먹는 걸 비난받는 게 아니라. 내분점 공식 한번 써줄게. 까먹은 친구 외워. 거속시 까먹은 친구도 외우고. 어떤 A라는 점 x1 수직선으로, 좌표 평면으로 하자 우리. B라는 점 x2, y2. 그래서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부르면 P의 좌표는 얘 더하기 얘분의 m 더하기 n분의 크로스가 포인트야. 크로스 해주고 크로스 해주고 그리고 크로스 해주고 똑같이 크로스 해주고. 야, 까먹은 친구 5번 쓰고 외워, 얘들아. 근데 수직선은 이거 좌표평면은 변수가 두 개잖아. 좌우랑 위아래. 수직선은 좌표평면 변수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걸로 그냥 하면 돼요. 변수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자, 이거 적용해 볼게요. AB를 1대 t로 내분한 점 P의 좌표를 FT라고 부르는데, 그럼 FT라는 건 뭐 여기서 간략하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보자. 그러면은 이제 MDN이 아니라 1대 T죠. 공식 쓰는 거야. 1대 T로. 근데 너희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거 AB를이니까 구도를 잘 잡아놔. A 먼저 써야 돼. AB를 이니까. 이렇게 되고 1대 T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분점 공식 그냥 바로 쓸게요. 그러면 1 더하기 t분의 크로스 마이너스 2 크로스 해서 유리함수 그냥 그래프 그리시면 돼요. 알겠죠? 까먹은 친구 외워. 너 이거 자꾸 모르면 안 돼, 얘들아. 당연히 알아야 돼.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아, 같이 하자. 쭉쑥 풀게 봐봐. 얘들아, 이거 너희가 이런 건 맞춰야 돼. 쉬워, 이거. 자, 무리함수랑 유리함수가 있는데 이제 A랑 B라는 집합이 뭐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A랑 B랑 같은 집합이래. 그때 이제 P 플러스 Q를 구하래. 얘들아, 너희 A가 fx의 이 제한되는 범위 안에서의 치역이야. 그 치역이 똑같다 하는 거야. 그냥 그래프 그리면 끝나. 그러니까 얘들아, 이게 지금 fx의 이 범위 안에서의 치역이다. 얘도 치역이고 치역이 똑같다 하면 돼. 그럼 이제 정의역 치역이니까 당연히 그래프 그려서 그냥 해결하면 되는데, 그럼 얘가 확정 나 있으니까 얘부터 그려주는 거야. Fx를 그려보면 시작점이 마이너스 1,0이고 방향이 오른쪽이잖아. 이렇게 그려지는데 잘 그렸어? 못 그렸지. 마일부터 0까지 컷해야지. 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0에서 컷된단 말이야. 마일부터 0까지니까. 그러니까 large A를 보고 싶어서 그래, 얘들아. 그래서 여기가 0, 얼마인지 보면 0,1이지. 그럼 지금 이 제한되는 범위 안에서 F를 그린 거야. 그러면 여기서 치역 말해봐. Y의 범위 말해보란 거랑 동일한 말이지. 0에서 1이지. 괜찮아? 그러니까 얘의 GX의 이 범위 안에서의 치역이 마일에서 0이 돼야 된다라는 말인 거야. 두 집합이 같은 집합이니까. 그럼 GX를 그려보면, 자, GX 그려볼게. X축, Y축은 그냥 편의상 안 그려도 돼, 얘들아. 필요할 때 그리면 돼. X는 1이겠지?
y는 q겠지? 그리고 p가 양수야. 그럼 이제 일단 이렇게 이렇게 그려줘. 근데 이걸 잘라야 되잖아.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마일부터 0까지 자르면 돼. 그럼 마일이 여기 어딘가 있을 테고 0은 여기 어딘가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만 그려지는 거야. 여기 마일 콤마 얼마 있고 0 콤마 얼마 있어. 그래서 여긴 점이 없고 실제로는 점이 이렇게만 있는 거지. 그래서 치역 보면 돼. y의 범위. 그럼 0 콤마 얼마냐면 0 대입하면은 마피 플러스 q고 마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p 플러스 q야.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얘의 치역이 얘랑 똑같아야 되거든. 근데 지금 치역을 확인해 보면 마이너스 2분의 p 플러스 q고 얘는 마피 플러스 q고 그러면 얘가 1이고 얘는 0이고 하면 문자 두 개, 식 두 개니까 P랑 Q가 결정나서 끝난 거예요. 그냥 치역 그냥 보는 거였어. 계산해서 마무리해. 자, 다음 거 볼게. 아, 엄청 쉽다 얘들아. 이런 거 당연히 맞춰야 돼. 너 이 치역인 거 모르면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거 정의니까. 자, 다음 거 해볼게. 이런 것들 이제 점들을 문자로 표현하면 되는데 지금 뭐 그래프가 있고 x는 n에서의 교점들이 an, bn이야. 이거 넓이 구하래. 삼각형의 넓이. O라는 건 여기니까 A7과 B7의 좌표를 구하면 되거든. 이건 지금 n이거든. 그러면 n이 만약에 7인 경우를 보자. n이 7이면 이게 x는 7이 되겠지, 얘들아. 이건 n이라고 쓴 거고 이건 7이라고 쓴 거야. 그럼 이게 x는 7이야, 이제. n이 7인 경우를 보고 있으니까. 그럼 여기가 A7의 좌표는 뭐가 되냐면 7, 어쩌고가 되겠지. 그럼 7 대입해보면 루트 16 플러스 3이니까 7이야. 7,7이고 왜 시리가 대답하냐? <laughs> 얘는 B7을 구하면 이제 이 점의 좌표니까 7,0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 얼마야? 라고 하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7, 높이 7. 그래서 2분의 49야. 엄청 쉽지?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렇게. 얘들아, 너무나도 너무나도 쉬운 문제야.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되게 중요한 일이야. 이렇게 그래프를 해석하는 게, 그래프를 추론하는 게. 추론이라기보단 그래프를 어떻게 될지 추적하는 거지. 봐봐. F가 이거야. 근데 이제 삼각형 ABC가 있어. 좌표가 세 점, 꼭지점 좌표가 다 결정나 있는데 F가 이건데 F랑 F 역함수가 삼각형과 만나고 싶어. 그때 K의 최대값을 구하래. 근데 얘들아, 일단 얘 F를 봐봐. K가 커지면 그래프가 어떻게 움직여? 이 시작점이 K, 0이고 방향 오른쪽이잖아. 그러니까 K가 커지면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겠지. 괜찮아? 그럼 얘들아, 이렇게 그려주면 돼, 안 돼? 안 되지. 삼각형을 만나야 돼. 알겠어? 조건이 있어. 삼각형 만나야 돼. 그런 눈 하지 마, 나한테. <laughs> 그런 눈으로 나를 보지 마. 문제 써있단 말이야. 내가 뭔가 한 게 아니야. 자, 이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야. 선생님 지금 이러고 있기도 얼마나 어깨가 아픈 줄 알아? <laughs> 백조도 아니고, 선생님. 자, 봐봐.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렇게 가다가 왼쪽으로 가다가, 아, 이렇게 되는 순간이 마지막 순간인 거야. F가. 그러니까 F가 삼각형과 만나는 마지막 순간은 이 순간이야. 이 순간. 즉, 7,1을 지나는 순간이지. 그러면, 봐봐. F 봐봐. 이 순간에 K가 얼마냐면, 이 순간이라는 건 얘가 7,1을 지나는 순간이야. 그래서 1은 7 대입하면 루트 7마 K니까 K가 6인 순간이죠. 그래서 이 순간이 K가 6인 순간이야. 그러면 fx가 삼각형과 만나고 싶으면 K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데 K의 최대값 알고 싶은 거니까 이 왼쪽으로 갈 필요는 없어, 얘들아. 오른쪽 부분 보면 돼. K는 기본적으로 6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Fx가 만나기 위해서는. 괜찮아? 근데 이제 문제에서 fx가 삼각형과 만나면 되는 게 아니라 f 역함수도 삼각형이랑 만나야 돼. 그럼 이런 일을 한 번 더 반복하면 돼. 그럼 f 역함수를 구해보자. 이거 역함수 구하기로. 그럼 이제 역함수식을 구해볼 거야. 양변 제곱하고 정리하면 x는 y제곱 플러스 k 되겠지. 양변 제곱하고 정리했어. 그리고 이제 역함수로 바꾸자. x에 y, yx 대입하면 역함수로 바뀌지. 그래서 이게 f 역함수 x인데 x제곱 플러스 k야. 그러니까 시작점이 0, k인 거지. 그리고 방향은 어디겠어, 얘들아? 이거 얘를 기본적으로 y는 x 대칭하는 거니까 시작점이 당연히 0, k일 테고 방향은 오른쪽 위로 이렇게 되겠지. F 역함수는 괜찮아? 식으로 확인해봐도 되고 그냥 간단하게 해도 괜찮아. 이렇게 되고 식까지 구해보면 어, X제곱 플러스 k야. 그러면 지금 시작점이 0,k고 휘어진 정도는 확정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이번에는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K가 커지면 올라가고 k가 작아지면 내려가고. 그러면 k의 최대값이 우리 목표니까 k가 조금 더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이 마지막 순간이냐면 이 순간이 되는 마지막 순간이야. 이 순간에 k값을 찾아야 돼. 이 순간이라는 건 1,6을 지나는 순간이지, 얘가. 그래서 1,6을 지나가는 순간. 그래서 k가 5야. 그러면 이 f inverse, f 역함수가 삼각형이랑 만나고 싶으면 k가 5 이하여야 돼. 그러면 얘랑 얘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k가 5 이하가 최종적으로 확정 나는 거고 k 최대값은 그냥 5 되는 거야. 이렇게 쉬워요. 자, 별거 아니었어, 얘들아. 해봐. 다음 거 해볼게. 이거 색칠된 부분 넓이 구하래. 너 이런 거 구할 수 있어? 너 이렇게 휘어져 있는 부분 면적 구할 수 있어? 못 구하지. 난 할 수 있어. 나는 미적분 과목을 할 수 있으니까 무리함수도 난 적분할 수 있고, 나는 이제 수투를 배웠기 때문에 2차 함수도 적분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나는 이런 면적 다 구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안 돼. 안 배웠으니까. 그러니까 얘들아 너희 그러니까 더 좋아. 왜? 오려 붙이기 문제야 그냥. 그냥 오려 붙이기 문제야 이런 부분 넓이는. 어떻게 오려서 어떻게 붙일까의 싸움인데 지금 관계식을 보면 이 부분의 관계식이 이거고 이 부분의 관계식이 이거잖아. 그럼 이거 역함수 구해보면 얘거든? 그러니까 휘어진 정도가 똑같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역함수가 얘인 건 아니고 이렇게 휘어진 정도가 똑같아. 그래서 너무 깊게 안 할게 얘들아. 어렵게 할 필요가 없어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 휘어진 정도랑 여기 휘어진 정도 똑같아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 얘들아. 그러면 이제 오려 붙이기 할 건데 내가 지금 이렇게 봐서 이 점의 좌표를 한번 보면 0,4겠지. 그러면 이 부분과 여기 휘어진 거랑 여기 휘어진 거가 똑같거든 얘들아. 여기 휘어진 정도라. 그러면 이 부분이랑 똑같거든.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 그럼 내가 이걸 잘라다 여기다 붙이면은 이렇게 되고 실제로 여기에 색칠된 부분은 여기 색칠된 부분은 여기만 있잖아. 여기 부분은 여기 부분과 같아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넓이는 이 사각형의 넓이를 대답하면 되는 거야, 얘들아. 괜찮아? 이 사각형의 넓이 대답하면 된다. 야, 그러니까 여기 부분 오려서 여기다 붙였다고 생각하면 되고. 근데 이제 이 사각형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 사다리꼴에서 이 삼각형 빼가지고 구하자, 우리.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책마다 조금 풀이법이 달라. 이게 제일 쉬운 풀이는 아니야, 얘들아.
근데 이제 너희한테 내가 좋을 것 같은 풀이가 뭘까 고민해본 게 이거였어. 사실은 이렇게 비껴 때리는 게 제일 쉽긴 한데 그렇게 이렇게 할게 지금은. 어쨌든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이 점의 좌표가 지금 중요하거든. 그럼 저 점을 좀 찾자 얘들아. 그러려면은 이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한데 이 직선의 방정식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기울기는 얘 빼기 얘분의 6분의 얘 빼기 얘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지나는 점 4,2로 할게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 마이너스 4 플러스 2고 내가 지금 이 점 찾고 싶어서 이러고 있는 거거든. X 0 대입해보면 y는 3분의 4 플러스 2야. 그래서 3분의 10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대응하는 수가 3분의 10이야. 이렇게 대응하는 수 3분의 10으로 하자. 자, 그러면 이 길이는 뭐가 되냐면 3분의 2가 되겠지. 그래서 넓이는 이 사다리꼴의 넓이 구해볼게. 먼저 2분의 1 아랫변 더하기 윗변, 이 길이 3분의 10 플러스 이 길이 2 곱하기 높이 여기 4에서 빈 부분 빼주면 2분의 1에다가 3분의 2에다가 높이 2. 그래서 이렇게 해서 대답하시면 돼요. 괜찮아? 이게 잘 푼 건데 봐봐, 너 이렇게 하면 못 따라 하겠지? 이것도 별거 아닌데 이게 푸는 게 좋거든? 다시 풀면 얘들아 답만 쉽게 내려면 이렇게 할 수 있어. 봐봐. 답만 쉽게 내려면 내일 모레 시험이니까 선생님 좀 쉽게 풀게 그냥. 여기가 지금 4,2고 여기가 마이너스 2,4란 말이야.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색칠된 부분 구해봐 라는 게 문제였어 얘들아. 그러면 다시 말하지만 여기 휘어진 정도랑 여기 휘어진 정도 똑같잖아 얘들아. 그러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여기서 여기 휘어진 거랑 여기 휘어진 거 똑같으니까 이 점, 두 점을 이으면 이 도형과 이 도형이 합동이야. 여기 이제 슬라이스 된 부분 있잖아 얘들아. 여기 부분 조그만 부분이랑 여기 조그만 부분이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넓이가 결국은 이 직사각형, 이 삼각형의 넓이랑 똑같아지는 거야. 여기 빼가지고 여기다 붙이면 되는 거니까. 괜찮아? 그래서 이 삼각형 넓이 그냥 대답하자 해서 해도 돼. 근데 그러면 봐봐, 이 삼각형 넓이 구할 건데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여기 4하고 2지. 여기가 4하고 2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지금 합동이잖아, 얘들아. 괜찮아? 직각삼각형인데 4이니까 SAS 합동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빈 부분 여기 합동이잖아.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각이 똑같아서 여기가 직각 될 수밖에 없어, 얘들아. 여기 별이면 여기 하트면 여기 하트고 여기가 별이 되고 별 더하기 하트가 90도니까 여기 90도 될 수밖에 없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직각 이등분 삼각형의 넓이 구한다고 가면 조금 더 편해. 그래서 넓이는 직각 이등분 삼각형의 넓이 구해야 되는데 이 길이는 얼마냐? 이 길이는 얘랑 얘와의 거리니까 루트 16 더하기 4여서 루트 20이야. 그냥 루트 20 할게. 그래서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루트 20에 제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0 해서 10. 이게 풀이는 가장 간단해. 이렇게 이걸로 연습해라 얘들아. 차라리 아까 게 근데 좋은 점이 있어가지고 아까로 했는데 이렇게 해 그냥. 근데 이게 다 근본적으로 가능한 이유가 얘랑 얘 식을 보면 여기 휘어진 정도랑 여기 휘어진 정도 똑같다 이기 때문이야. 역함수하면 이제 관계 가지게 되거든. 근데 그건 점검 안 해도 되더라. 크게 자체히 하는 게 좋긴 한데 시험 때 시간 없으면 그냥 쭉 가. 알고는 있어야 되네. 다음 거 해볼게. 애들 이거 진짜 잘해는 한 5번 풀어버려. 이거 선생님이 여름방학 때부터 계속했단 말이야. 이거 중요하다고. 진짜 계속했어. 맞벌할 때 엄청 많이 했는데. 자, fx랑 gx가 있는데 fx랑 gx가 서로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면 이걸 구하래. 2차 함수랑 무리함수의 교점을 물어볼 리가 없어, 얘들아. 미쳐버린단 말이야. 연립을 하면. 교점은 기본적으로 연립으로 이제 접근하는 건데 연립하면 미쳐버려. 그러니까 2차 함수랑 무리함수지? 혹시 역함수 관계 아닐까? 이런 의심을 해야 돼. 그러니까 여지없이 얘랑 얘랑 역함수 관계야. 확인해 봐야 돼. 그럼 얘 역함수를 구해서 얘가 되는지를 확인해 볼게. 얘 봐봐. 역함수 한번 구해볼게. 저것이 되는지 보고 싶어서. 근데 일단 정의역 한번 보면 정의역 이렇게 쉽게 쓸게. 정의역은 5분의 k 이상이고 치역은 0 이상이야. 그럼 이제 G의 정의역과 치역이잖아. 그럼 이제 G의 역함수를 했을 때 G 역함수의 정의역과 치역 되는 거다. G 역함수 구해보자 일단. 양변 제곱하고 정리해보면 이제 x에 y, yx 대입하면서 역함수로 바뀌는 거지. 하고 이 함수의 정의역은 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함수의 정의역은 x가 0 이상이 되는 거고 치역은 얘가 되는 거야. Y가 5분의 k 이상. 그러면 지금 딱 보면 얘랑 똑같지. 0 이상에서 정의된 2차 함수. 0 이상에서 정의된 2차 함수. 그러니까 서로 역함수 관계인 거 확인한 거야.
이건 이제 확인 과정이고 실제로 우리가 문제 푸는데 답에 영향을 주진 않아. 그냥 확인하는 과정이었어. 그러니까 객관식이면 그냥 넘어가야 돼. 역함수 아닐 리가 없잖아. 이 문제랑 똑같으면. 근데 확인, 시간이 있으면 확인해 보는 게 좋아. 서술형이 무조건 확인. 서술형이면은 언급은 무조건 해야 돼. 역함수 관계라고. 자, 어쨌든 난 얘랑 얘랑 서로 역함수 관계라고 눈치챘어. 그럼 어떤 함수랑 역함수가 두 점에서 만나고 싶잖아. 그럼 어떤 함수랑 yx랑 두 점에서 만나면 돼. 사실 이것도 정확한 명제는 아니야. 내가 방금 말한 게. 증가함수일 때만 그런데 너무 딥하게 안 들어갈게, 얘들아. 그냥 yx랑 교점 두 개다라고 생각해버려. 그럼 내가 얘로 하든 얘로 하든 아무 걸로든 하면 돼. 뭘로든 해도 되거든. 그냥 fx로 할게. 그럼 y는 x를 먼저 fix 시켜, 얘들아. y는 x는 가만히 있으니까. 그래서 얘랑 y는 x랑 두 점 만나요 할 거거든. 그럼 얘랑 얘랑 두 점 만나요 할 때 얘는 지금 k를 모르니까 움직이는 위아래로 평행이동하고 y는 x가 fix돼 있으니까 y는 x를 먼저 그린 다음에 고민해 보는 거야. 그럼 이제 얘를 그릴 때 꼭지점 좌표가 0,5분의 1k고 오른쪽만 그리는 거야. 그럼 0,5분의 1k고 오른쪽만 그리는 이런 개형인데 그럼 예를 들어서 k가 음수면 이렇게 되겠지. 조건 만족하니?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언제부터 되냐? 여기보다 올라가야 되겠지. 얘들아, 여기서 올라간다는 건 k가 커진다라는 거야. 연습 보고 있어? 한번 다시 봐, 그래도. 자, 올라간다는 건 k가 커진다는 거야. 그럼 올라가다가 언제부터 되냐? 이때부터 되는 거야. 이때 되지. 두 점에서 만나기 시작하니까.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도 괜찮고 언제까지 되냐? 언제가 결정적인 순간이냐? 접하는 순간이 결정적인 순간이야. 그래서 일단 이때 k값을 먼저 구해보면 단순해. 0,0을 지날 때니까 0,0을 지날 때여서 k가 0일 때야, 이때가. 그럼 이때 k값은 어떻게 구하냐? 얘랑 y는 x랑 연립해서 판별식 0으로 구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때 k값을 하트라고 할게. 너희가 구해. 얘랑 y는 x랑 연립해서 판별식 0 하면 돼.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해석해보면은 두 점에서 만나고 싶으면 k가 0보다 0이랑 하트 사이가 일반적이고 등호는 따로 고민하는 거야. 0이면 돼, 안 돼? 되겠지. 하트면 돼, 안 돼? 하트는 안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k 범위가 나왔고 정수 k 개수 대답하시면 돼요. 하트는 연립해서 판별식 0으로 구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